나는 뭐 도와줄 거 없나요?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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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!
가시죠.
비오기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을까요?
핑미 핑미 핑미요. 만영세 만영세 신비옥은 엄마 아빠가 일하니 앉아서 우유를 먹는다. 이쪽도 이거 조금.
아예 이걸 얼른 집어넣게 뭔 지랄해.
아버지 요거 됐다. 안녕하세요. 예, 남친입니다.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. 하! 하! 이거 날라야 돼. 아유, 그것이야. 아이고, 여기서 아버님이 제일 청년 아니야?
거기서 먹여서 올려라.
우와. 이제 또 올해 진짜 한 해 농사가 시작되네요, 아버님.
야, 예.
좋습니까? 농사를 그렇게 지고도 좋습니까, 아버님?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내기 하러 갈 거예요. 형아. <laughs> 형아, 뭐 심으러 가자. 무. <laughs> 너무 좋아? 형아. 누나야 했지, 아가.
형아, 뭐해?
뽀뽀도 뽀뽀도 슈 뚱뚱뚱
응, 응. 아가야 했어?
슝 슝.
어? 소중하다고?
뽀뽀도 슈 뚱뚱뚱
응. 아가야 했어?
슝 슝.
어? 소중하다고? 왜? <laughs> 형아, 아파. <laughs> 응, 형아. <laughs> 재호야, 재호야, 뭐 심으러 가자. <laughs> 가요. 얼른 와. 아빠한테 가보자. 하나, 둘, 셋, 땅! 아빠!
예!
<laughs> 아빠, 나는요?
비어!
<laughs>
슈퍼맨!
아빠 밭에 뭐가 심기고 있네요. 이야. 안녕하세요. 어때? 안녕하세요 해, 재호도. <laughs> 이 모로 말할 것 같으면 저희가 직접 기른 모입니다. 와우.
와서 먹을러.
나도 저기 그 사람이 재작년에 내 거 8,000원씩 2,200원 떠간 거 아니야. 그랬는데 진짜 한 달이 뭐야, 보름 만에 2만 원 올라갔다는 거야.
응? 진짜 시골에 이 정도 애기들만 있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러면 재호가 심심하지 않을 텐데. 응. 없어, 다. <laughs> 재호야, 음모네. <laughs> 아이고, 그렇게 신나게 놀더니 바로 자네. <laughs>